안녕하세요, 바나나입니다. 말 안 했던 건 그냥 장난이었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추시계를 만들 겁니다. 에헴, 에헴, 이거는 제가 제작 중인 자판기인데요. <laughs> 하하하하. 이제 추시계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회로 강좌인데요. 한번 보십시오. 일단은 여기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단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에 하나, 한 칸, 이렇게 한 칸 띄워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총 3칸에다가 여기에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파워레일과 redstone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redstone을 가운데 넣어주시고, 여기에 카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꾸미면 되는데, 저는 안 꾸미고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겁니다. 에헴 에헴. 그리고 여기 두 칸에다가 세 칸 이렇게 하고 뽁뽁뽁 부셔주고, 내가 한 칸 더 밑으로 해버렸네. 이거다. 일단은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고, 높이는 자기가 정하세요. 하고 싶은 만큼 높이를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울타리를 하나 설치해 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카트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줄도 꺼내주세요. 여기에다가 일단은 그리고 아이템 액자랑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인 어디 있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시계를 줍니다. 일단은 얘네들 먼저 해주세요. 얘를 해준 다음에 끈으로 묶어주세요. 묶어진 거 맞지? 묶어진 거 맞지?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거를, 맞다. 먼저 해야지. 에헴 에헴, 죄송합니다. 여기에다가 끈을 까부지시고요. 잠깐만. 애야? 애야? 애야 됐네. 애야 됐네. 애야 됐네. 애야 됐네. 애야 됐네. 애야 됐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카트를 설치해주세요. 그럼 얘가 움직이겠죠? 이제 흙으로 덮어주시면 됩니다. 집에다가 할 거면 그 집의 색깔로 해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짜잔! 이러면 추시계가 금방 만들어지죠? 이게 저도 제가 찾느라, 찾는 게 아니라 만드느라 좀 힘들었네요. 헤. 어쨌든 간단하게 회로강좌 추시계를 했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빠이, 바나나크리퍼입니다. 뿅.